2단 분리가 되는 아주 똑똑한 폼 롤러거든요. 보통 폼 롤러는 일체형이라 사용할 수 있는 부위가 한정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렇게 두 가지 버전으로 나와 있어서 여러 부위에 활용이 가능한 아이예요. 자, 먼저 이 아웃 폼 롤러는 목이나 등, 어깨에 이렇게 사용해주면 되는데요. 이 딱딱한 돌기들이 무려 216개나 됩니다, 여러분. 이 목을 돌기 위치에 딱 적절한 위치에 딱 맞춰서 풀어줍니다. 살살. 너무 세게 풀 필요는 없고 그냥 내 무게에 맞춰서 그냥 지그시 꾹꾹 눌러주는 거예요. 아, 이게 받으러 가는 마사지보다 정말 나을 때가 있어요. 아, 많이 뭉쳤어. 딱 그냥 지그시 눌러서 꾹꾹 왔다 갔다만 해줘도 정말 효과가 좋아요. 평소 다리가 자주 붓거나 업무 스트레스로 근육이 뭉치시는 분, 운동 전후로 근육 이완과 스트레칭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 SNPE 더블 폼롤러 한번 사용해보세요.